헤헤. 안녕하세요, 곰다람쥐입니다. 2023년엔 어마어마한 게임도 많이 나오고 뒤통수를 제대로 때린 게임들도 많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은 2023년에 핫했던 게임들을 발매된 순서대로 돌아보면서 수다 한번 떨어보려고 하는데요. 군고구마나 붕어빵 한 봉다리, 아 호떡도 좋다. 영상 보면서 먹을 겨울 간식 준비해 주시고요. 보시다가 플레이해본 게임이 나오면 맞아 요거 재밌었지 하면서 붕어빵 한 입 드시고, 아 뜨거! 혹시 아직 안하고 빠트린 게임이 있다면 찜콩해 두셨다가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와 연말 연휴 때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할인 중인 게임엔 표시를 해놓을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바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1월 말에 발매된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입니다. 폐쇄된 우주정거장을 돌아다니며 촉촉한 녀석들과 싸우는 게임이었죠. 칼리스토 프로토콜을 하면서 아쉬웠던 부분들을 시원하게 긁어줬던 작품이라 기억에 남네요. 주인공인 공돌이 덕분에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았고, 개인적으로는 무중력 상태에서 전투했던 보스전들이 굉장히 즐거웠던 기억이 있네요. 이 게임은 브금으로 소개를 해야겠죠? 따다다다다다단. 세상에 있는 모든 머글들이 행복해졌던 작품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직접 호그와트 학생이 돼서 윙가디움 레비오사 또 하고 빗자루도 탈 수 있고 진짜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서 미소를 머금은 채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네요. 전투라고 해봤자 나무 막대기 그냥 휙휙 휘두르는데 뭐야? 재밌네? 이야, 얼굴도 3월의 첫 게임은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였습니다. 삼국지 좋아하고 소울라이크 좋아한다? 그럼 이 게임 무조건이죠. 좌관우 우장비. 아, 이건 못 참지. 무엇보다 보스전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머리 위에 레벨이 표시되어 있다 보니까 노가다를 통해 레벨을 맞춰서 오면 싸울만 해져가지고 저 같은 솔린이가 하기에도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p의 거짓과 콜라보를 통해서 p의 거짓 무기 두 가지가 추가되었다고 하니까 요것도 한번 써보자고요. 3월의 두 번째 게임 바이오하자드 4 리메이크입니다. 다람쥐 심장을 가진 쫄보지만 이 게임 너무 재밌게 즐겼습니다. 물론 요 녀석 때문에 뒷목 잡는 순간이 몇 번 있었지만요. 바이오하자드 특유의 어둡고 축축한 분위기로 이루어진 여러 장소를 돌아다니며 진행되는 전투와 거대하고 못생긴 보스전, 그리고 개꿀잼 용병 모드까지 진짜 알차게 즐겼던 것 같네요. 아직 에이다 언니가 나오는 DLC 못 해봤는데 시간 날 때 언니랑 괴물 잡으러 가야겠습니다. 4월을 장식해준 게임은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여러 행성을 돌아다니며 광선검으로 전투하는 맛으로 플레이했던 것 같은데요. 스타워즈 감성 제대로 구현한 그래픽이 미쳤었죠. 아, 다시 봐도 멋지다. 전작을 워낙 재밌게 플레이해서 스토리에 더욱 몰입되기도 했고 광선검으로 싸우는 방식에 변화가 생긴 게 좋았습니다. 제다이가 광선검에 총까지 쏠 수 있으면 이건 the end지. 요 스타워즈 시리즈는 EA가 아주 잘 뽑아냈는데 내년에 나올 유비의 스타워즈 아, 과연 괜찮을까요? 걱정이다. 드디어 왔다. 내 5월을 없애버린 장본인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입니다. 젤다 야숨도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서 기대를 무진장하고 있었는데 아, 웬걸 기대치를 훌쩍 넘겨버렸네요. 맵이 하늘이랑 땅속까지 3배로 뻥튀기가 돼서 탐험하는 것만으로도 행복 수치가 엄청 올라갔는데 새로운 스킬들도 너무 재밌는 거지. 이것저것 조합해서 만드는 재미에 푹 빠졌던 것 같아요. 전편보다 스토리가 좀 더 묵직해지고 감동적이었던 것도 좋았고요. 죽기 전에 원피스 완결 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하나 더 추가합시다. 젤다 3편, 4편, 아니 5편까지 만들어주세요. 생각만 해도 노후 생활이 행복해지네요. 6월은 두 작품이네요. 먼저 파이널 판타지 16입니다. 저의 파판 시리즈 입문작인데요. 이 게임은 소환수 전투만으로도 플레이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필드몹 전투도 재밌지만 이게 소환수 전투 한번 하고 나면 아, 손맛이 잊혀지지가 않아. 전투도 재밌는데 주인공에게 몰입까지 하게 되면 진짜 너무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아직 DLC 안 하고 아껴뒀는데 이제 슬쩍 꺼내봐야겠습니다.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줬던 6월의 두 번째 작품 데이브 더 다이버입니다. 진짜 이 게임을 하고 넥슨의 이미지가 바뀌어버렸죠. 매일 바뀌는 물속을 구경하며 새로운 물고기를 찾아다니는 것도 재밌었고 기상천외한 요리로 VIP들 만족시키는 것도 성취감이 있었고요. 힐링 게임인 줄 알고 시작했는데 상어랑 맞짱을 뜨고 거대 해양생물이랑도 싸우는 생각보다 격정적인 게임이었죠. 최근에 드레지라는 살짝 어두운 분위기의 낚시 게임과 콜라보한 DLC가 나왔는데 이것도 후기가 엄청 좋더라고요. 아우, 요것도 얼른 해봐야겠다. 찜콩. 7월을 장식한 게임은 렘넌트2입니다. 비석을 터치하면 랜덤 지역으로 이동해 전투를 하고 돌아오는 그런 게임이었는데요. 이 게임은 혼자 하는 것도 좋지만 친구와 함께 플레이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뽀삐랑 같이 했습니다만 가서 물어. 선택지가 나왔을 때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 진행 방향이 달라져서 다회차를 하는 게 훨씬 재밌으니까 다회차를 선호하시는 분들, 친구가 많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하, 외롭다. 8월의 첫 번째 게임은 그 유명한 발더스게이트3. 이 게임, 호불호가 갈리는 턴제 전투라는 장르인데도 어마어마하게 높은 자유도와 깊이 있는 탐험, 뛰어난 그래픽 등 장점만 한 보따리 싣고 와서 호불호 따위 없애버린 그런 갓겜이죠. 상받을만하다. 개추염. 이 게임 나왔을 당시에는 한글화가 안 돼 있어서 플레이를 못했었는데 한글화도 되었겠다. 이제 플레이할 일만 남았군요. 나 지금 되게 신나. 8월의 두 번째 게임은 아머드 코어 6 루비콘의 화염입니다. 메카 액션을 좋아한다면 추천드리는 작품이죠. 미션을 수행하고 보상을 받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 보상으로 부품을 업그레이드하고 커마하는 즐거움이 있는 게임이죠. 이게 또 보스전 난이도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저는 초반에 나오는 헬리콥터랑 1시간 넘게 갇혀 있었더니 게임 초반부터 진이 빠진 채 시작했던 기억이 있네요.
로봇은 나랑 안 맞아. 8월은 턴제 전투의 달이었군요. 세 번째 게임 씨 오브 스타즈. 귀여운 그림체에 홀려서 샀는데 전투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턴제의 매력에 푹 빠지게 만들어준 게임입니다. 요게 또 타이밍 맞게 버튼을 눌러주면 추가적으로 방어나 공격이 가능해서 리듬 게임 즐기는 기분까지 들었네요. 맵 크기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 이상으로 넓고 서브 컨텐츠도 탄탄해서 오랜 시간 즐겼던 알찬 게임이었습니다. 9월을 빛내준 자랑스러운 국산 게임 p의 거짓. 진짜 이 게임은 박수 쳐줘야 됩니다. 한국에서 이런 게임이 나올 수가 있다니. 앞에서 말했다시피 소울라이크 장르를 많이 안 해봤는데도 이 게임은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왜냐면 주인공이 너무 무기의 날과 자루를 조합하는 것도 참신했고 타격감도 좋았고 무엇보다 계속해서 쏟아지는 뉴비 절단기 보스들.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이상하게 또 하고 싶어지는 갓겜. 얼른 DLC 내줬으면 좋겠어요. 기다리다 목 빠지겠다고. 다음은 퀄리티 너무 좋았던 DLC 사이버펑크 2077 팬텀 리버티. 2.0 패치와 함께 출시된 DLC였는데 새롭게 추가된 차량 전투도 너무 재밌게 즐겼고 DLC인데도 스토리 퀄리티도 높았던 것 같아요. 본편과 다르게 선형적인 진행이라 아쉽다는 얘기도 많은데 저는 DLC에 딱 집중할 수 있어서 오히려 좋더라고요. 최근에 패치 한 번 더 하고 지하철도 탈 수 있게 됐는데 이것도 한번 타러 가줘야겠네요. 너무 기대하면 실망이 커진다는 걸 알게 해준 게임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입니다. 배경만 바뀌었지 예전 어쌔신이랑 다를 바 1도 없는 게임을 출시하는 바람에 저뿐만 아니라 많은 게이머들이 실망했었죠. 뚜까패는 전투보다 암살에 초점을 맞춰서 쫄깃하게 플레이하긴 했습니다만 이전 시리즈의 이란성 쌍둥이 같은 느낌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스토리도 너무 좀 아쉬웠어. 그래도 어쌔신 시리즈라 플레이하고 싶다면 할인하고 있을 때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누구랑 다르게 멋지게 업그레이드돼서 돌아온 마블 스파이더맨 2. 주인공 2명의 지역도 2배로 넓어. 적들도 엄청 세. 아, 이런 게 후속작이지. 안 그래, 유비야? 두 명의 스파이더맨을 아무 때나 바꿔가며 싸울 수 있는 것도 좋았고 보스전 연출도 기똥차게 잘해놔서 아 진짜 눈도 즐겁고 귀도 즐겁고 손맛까지 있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슈트도 엄청 많은데 색상까지 바꿀 수 있고요. 덕분에 패션쇼도 알차게 즐겼네요. 내년에는 다회차 플레이 모드도 업데이트 된다고 하네요. 속닥속닥. 웹스윙하면서 뉴욕을 날아다니느라 아직 못하고 아껴놓은 앨런 웨이크 2. 쫄보이긴 하지만 실눈을 뜨고서라도 공포게임을 하고 싶은 그런 이상한 심보를 가지고 있어서 꼭 한번 플레이해보고 싶은 게임인데요. 빛을 활용한 전투도 재밌어 보이는데 추리 요소까지 있다니. 와, 너무 좋아. 제가 추리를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게임 자체도 재밌지만 연출이 너무 좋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스포당하기 전에 빨리 해봐야겠네요. 무서우니까 대낮에 커튼 열어놓고 해야겠다. 11월에 제가 선택한 게임은 산나비였습니다. 얼리 액세스부터 인기가 하늘을 찔렀던 게임이죠. 2D 스파이더맨 마냥 사슬팔로 날아다니며 전투를 하는 플랫포머 게임이었는데 컨트롤 자체는 단순하지만 제한 시간 내에 진행해야 되는 구간도 있고 보스전도 스타일이 다 달라서 굉장히 재밌게 즐겼습니다.
전투도 좋았지만 이 게임은 역시 스토리죠. 대문자 F라면 무조건 코끝 찡, 눈물 펑펑 하게 될 겁니다. 아, 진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미라지에서 뒤통수를 맞았다면 이 게임으로 앞통수를 맞았었죠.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입니다. 아바타라는 좋은 IP를 가지고 파크라이 판도라 행성 버전을 만들어버린 유비. 유비가 또 유비했죠. 그래픽이 너무너무너무 좋아서 입이 떡 벌어졌다가 전투 시작하고 나니까 모니터를 째려보게 되더라고요. 너무 파크라이랑 똑같아. 와, 진짜 스타워즈 아웃로도 이렇게 나오면 아주 혼나? 올해 마지막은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의 DLC 발할라입니다. 본편이 아니라서 뺄까 싶었지만 너무 재밌게 해서 넣어봤습니다. 본편과 달리 로그라이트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오직 전투에 집중해서 크레토스의 묵직한 손맛을 오랜만에 다시 느낄 수 있었던 DLC였는데요. 중요한 건 이게 무료라는 거죠. 역시 갓소니. 라그나로크 본편을 재밌게 즐기신 분들은 시간 날 때 발할라로 떠나보세요. 오늘은 이렇게 2023년 1월부터 12월까지 발매된 핫했던 게임들을 쭉 둘러보면서 수다를 떨어봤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게임을 재밌게 즐기셨는지, 어떤 게임을 깜빡하고 놓쳤었는지, 여기에 없지만 추천해주고 싶으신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같이 즐기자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번 영상을 끝으로 내년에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연말 보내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스컬!